안녕하십니까. 재정회계법인의 손채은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제34회차 가업상속공제 요건과 연부연납 및 납부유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업상속공제 요건은 세 가지 요건이 있습니다. 요건에는 첫 번째 가업 요건이 있고, 두 번째는 피상속인 요건이 있고, 세 번째는 상속인 요건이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가업 요건에 대해서 살펴보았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피상속인 요건과 상속인 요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상속인 요건은 주식 보유 기준과 대표이사 재직 요건이 있습니다. 주식 보유 기준은 피상속인이 중소기업 또는 중견기업을 최대 주주로서 특수관계자 지분율을 합하여 40% 이상 보유하거나 상장기업인 경우에는 20% 이상을 보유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대표이사로서 재직을 하여야 하는데 가업영위 기간의 50% 이상 대표이사로 재직하거나 10년 이상의 기간 동안 대표이사로 재직하거나 상속 개시일로부터 소급하여 10년 기간 중 5년 이상 대표이사로 재직하면 되는데, 이 요건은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만 충족하면 충족하는 것으로 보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상속인 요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속인은 우선 18세 이상 연령 요건을 충족해야 되고, 가업과 아예 무관한 상속인에게 혜택을 줄 수는 없기 때문에 상속 개시일 전 2년 이상 가업에 종사하는 상속인을 한하여서 혜택을 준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피상속인이 65세 이전에 사망하거나 천재지변 등 부득이한 사유로 사망하게 된 경우는 2년이 채 되지 않아도 혜택을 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취임 기준이 있는데요. 상속세 과세 표준 신고 기한까지 임원으로 취임하거나 신고 기한부터 2년 이내에 대표이사 등으로 취임해야 이 세 가지 요건이 충족되어서 가업상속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가업상속공제가 있고 그와 별개로 가업상속재산에 대해서 연부연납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상속세에서는 10년 동안 연부연납 혜택을 주게 되는데요. 가업상속공제 재산에 대해서는 20년 동안 혜택을 받을 수 있어서 이 또한 좀 큰 혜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업상속공제와 이 연부연납에 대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속인 재직 요건부터 보시게 되면 가업상속공제만을 받기 위해서는 상속 개시일 전 2년 이상 가업에 종사해야 되는데 연부연납을 적용하게 될 경우에는 그런 요건은 없습니다. 업종 요건이 있는데 가업상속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가업상속공제 대상 업종이 법에 열거되어 있는데 그 업종에 한하여만 적용할 수 있는데 연부연납을 받으실 경우에는 그런 거 없이 소비성 서비스업에 해당되지 않으면 적용 가능합니다. 피상속인은 10년 이상 재직하고 10년 이상 주식을 보유해야 되는 요건이 있는데 연부연납을 하게 되면 5년 이상 재직하고 5년 이상 주식을 보유하게 되면 그 요건을 충족한 것으로 봅니다. 사후관리 요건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가업상속공제는 가업용 자산을 40% 이상 처분하면 안 되게 되는데 연부연납은 50% 이상으로 좀 그 룸이 여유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업종사 요건도 가업상속공제를 <clears throat> 적용하게 되면은 대분류 외 업종 변경 불가로 대분류 안에서만 업종을 변경할 수 있는데 연부연납의 경우에는 그런 거 없이 업종 변경이 가능하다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업상속공제를 받은 경우에는 지분율이 감소돼서도 안 되고 고용유지 요건이라고 해서 5년간 정규직 근로자 수와 총평균 임금액이 기준의 90%에 미달되면 안 되는데요. 연부연납을 적용하게 될 경우 지분율 감소도 가능하고 이런 90%에 미달해야 된다 이런 요건이 없습니다. 다만 이 경우에도 최대 주주는 유지해야 된다는 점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혜택인 납부유예라는 게 있는데 2023년에 신설되어 비교적 최근에 생긴 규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업상속공제 요건을 충족하는 기업이 있는데 가업상속공제 혜택을 적용받지 않았을 경우에 어느 정도 납부를 유예해주는 것으로 혜택을 주게 되는데요. 언제까지 유예해 줄 수 있냐면 상속받은 가업용 상속재산을 양도 상속 증여하는 시점까지 이 납부를 유예해주는 제도입니다. 양도 상속 증여하는 시점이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소유권이 이전되는 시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실질적으로 소유권이 이전된 이후에 납부를 하면 된다라는 취지의 조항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납부 가능 세액을 보시게 되면 상속세 납부 세액에서 총 상속재산가액분의 가업용 상속재산가액으로 해서 이 가업 상속재산가액 비율만큼 납부 유예가 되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후관리 기간 및 요건도 있는데 5년 동안 사후관리를 적용하게 되는 거고 상속인이 가업에 종사하여야 되고 고용유진 요건은 이 정규직 근로자 수가 70% 이상만 되면 됩니다. 앞서서 가업상속공제 요건을 적용하게 되면 90% 정도 미달되면 안 되는데 여기서는 70% 이상, 70% 이상 유지하면 되고 상속받은 지분은 여전히 유지하여야 합니다.
오늘은 가업상속공제 요건 중 피상속인 요건과 상속인 요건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가업상속공제와 별개로 가업상속공제의 물납 요건에 대해서도 그 요건과 사후관리 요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또 이제 납부유예 제도까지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이고, 추가적으로 문의사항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사무실로 연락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